일단 욕하지 마.
나나.
욕하지 마. 욕하지 마. 욕하지 마.
이거 하자.
야, 방송 켰어. 방송 켰어.
큰일 날 수도 있다니까. 삐삐 소리밖에 안 나올, 안 들릴 수도 있어.
아, 이런. 좀만 탁.
뭐야? 뭐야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, 왜 싫어? 아, 뭐야? 뭐야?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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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<laughs> 누가 봐도 이거 만 누르라고 하는 거거든. 잡고 땡겨. 혼자서 어디 봐.
뭘, 뭘 잡아? <laughs> 일단 너부터 잡아.
자, 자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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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잘 가라. 이씨. 너 왜 연락 안 했어?
아, 아.
빨리 말해. 빨리 말해.
나 이거 놓으라고.
빨리 말해. 연...
They'll provide instructions ranging from not no remote around you.
헐.
You may resolve the puzzle instead.
네. 원, 투.
아, 얘 뭐해?
근데 여기서 둘이 하다가 또
어, 잠깐만. 밑으로 가봐. 일단, 일단, 넌 이오고 나 먼저. 잠깐만.
아, 아, 이거 밀어버려 그냥.
And.
그래, 밀어, 밀어.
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던져버려.
오케이, 원필, 원필 같이 가.
그냥 돌 잡고 당겨버려.
어, 같이, 같이 가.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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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오케이, 땡겨, 땡겨, 땡겨버려, 땡겨버려.
내가 여기 위에 올라가라고?
음, 그럼 나 어떻게 올라가? 음.
내가 손 잡아줄게.
오!
우와!
왜
영차, 영차.
이렇게 무거워?
나?
요즘 뭐 많이 먹어?
좀 나? 나 먼저 갈게.
어, 가. 가면 이제 나는, 나는 굿바이.
야, 진짜 어떻게 와? <laughs>
어? 너 여기 올라타봐.
홀드. 그냥 딱 봐도, 딱 봐도 이게 보이잖아.
이런 난이도들. 어, 잠깐만.
<laughs> 귀엽다.
이게, 아씨, 아씨, 아씨.
<laughs> 돈 어떻게 해야 하는데 박스가 있어야 열지.
문 열어봐. 아, 아니네. 여기 박스 밑에 있네.
아, 들어가고 싶어요. 이 안으로.
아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오! <laughs>
제발 그냥 가라고.
와, 어, 미쳤다. 어, 잘 가. 아니, 좀 가만히 있어봐, 좀.
아!
아니, 씨. <laughs> 나 욕하게 하지 마라. 방송에서 욕하고 싶지 않다. 김원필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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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자 그래.
네. 누르고 이거를 요렇게.
하, 김원필, 진짜.
아니 아까 눌러줬는데?
빨리 와.
왜 저래?
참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. 어, 잘 가고.
나 어디 있는지 알아 지금?
뭐 어딘데? 하나, 둘, shake your body. Jumping.
점핑 점핑. 어.
어, 점핑 잘했고.
에이.
너의 손을 잡아줄게. 뭐, 뭐야, 뭐야, 너 왜 여기 있냐?
너의 손을 잡아줄게.
<laughs> 남생?
남뱅이?
남생?
아우 씨.
<laughs> 오케이, 욕쟁이 시작됐고. 야, 야, 어?
올라가라 이제 그냥. 어!
<laughs> 야, 유리 왜 깼어? 야, 깨지 말라 했지. 깨지 말라 했어, 안 했어?
깨 깨려고? 미안. 아, 내가 깨려고 깬 게 아니야.
야, 야, 뭐라 했어? 깨지 말라 했어, 안 했어? 빨리 말해.
아, 미안해.
야, 너 가, 빨리.
엄마! 이거 소화전 뭔가 수상해. 들고 가야겠어.
땡겨버려.
가 아니라?
오!
형 이거 봐봐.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.
뭐?
그냥 던져버려. 아.
어, 잘 던졌고.
대체 이 매트리스는 무슨 용도지?
기념품. 고! 아니 뭐. 아, 어 잠깐만. 김우필, 김우필.
네? 네?
문 한번 봐봐. 계속 이렇게 할 거야?
저거 왜 저러냐 진짜로 저거 얘.
계속 이렇게 할 거야?
막스야, 제대로 하자. 뭐라고?
좀비, 좀비 앨범. 세, 세, 세.
알아 좀. 오케이.
<laughs>
아니야, 그냥 깨부셔버려.
뭐를 깨부셔? 아, 벽을?
버려라.
김우필. 창문 깨지 말라 했지 내가. 이제 다음 주에 이제 계속 진행하면 되겠네.
어, 싫어.
어, 일주일에 한 번씩 해.
싫어. 이제 무서워.
뭐라고?
말 안 할 거야 나 이제.
팬분들이랑 게임을 안 한다고?
아니 그건 아니지만.
팬분, 팬분들 앞에서 게임을 하기 싫다고?
아니 그건 아니지만.
마이데이가 싫다고? 피리가 어 싫어 싫어 들었죠?
아, 나 무서워.
어, 여러분 들었습니다.
하세요.
어, 여러분 여러분이 뭐 판단하세요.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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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주세요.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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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쁠 건 없잖아요.